거 아닙니까?
네, 점점 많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정리하면은 사십 세 이상에서는 증상이 있건 없건 특히 담배를 피운 사람들은 폐기능 검사를 받고 조기 진단을 받고 <clears throat> 금연을 하고 적극적인 약물 치료를 받으면 노년에 그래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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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병이 이천일 년에는 어, 미국에서 사망률 오 위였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 년에는 지금 올라가는 추세로 판단을 하면 사망률 삼 위, 사망의 세 번째 원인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굉장히 흔하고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예. 오. 그거에 비하면 일, 일반 대중들한테 너무 안 알려졌는데요.
네, 너무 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고혈압이랑 비교해서 말씀드린 것도 고혈압은 너무 일반인들이 잘 알고 계신 병이지만 이 씨오피디는 고혈압 못지않게 어, 중요하고 사망률이 높고 또 예방도 할 수 있고 치료도 할 수 있는 이런 병인데 어, 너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병이 진행된 상태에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기침 가래가 나오고 숨이 차다 그러면 그건 나이 들어서 누구나 다 생기는 거고 그게 해소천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고 넘어갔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그런 해소천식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병의 상당수가 이 씨오피디 환자였던 겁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해소천식이 나이 들어서 생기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병원을 찾지 않고 그러지 마시고 그런 증상이 조금이라도 생기시면 병원에 오셔서 폐기능 검사를 하시고 씨오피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씨오피디가 있으면 조기에 빨리 치료를 해서 삶의 질도 어, 높이시고 또 급성 악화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하는 횟수도 줄이시고 어, 생명도 어, 오래 살 수 있으시게끔 장수하시게끔 어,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예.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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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예. 장수하셔야, 예. 그렇다, 그렇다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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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폐기능 검사를요, 왜 국가 오대암 검진하듯이, 이렇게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렇게 좀 해주면 안 되나요? 이 기존 고령사회에서 점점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는 건데요.
어, 저희도 뭐 학회 차원에서 굉장히 바라고 있고요.
예.
예, 그렇게 되기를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부 측에 강력하게 어, 조선일보에서 좀 <laughs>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당의, 당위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